많은 분들께서 기다리는 순서입니다. 정재엽 소장의 부동산 핫플 시간입니다. 소장님, 오늘은 어디로 떠나볼까요?
네, 어, 오늘은 지역을 분석한다라기보다는 최근 서울원아이파크 이제 청약 소식으로 이제 뜨거웠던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은 정말 그 강북 쪽에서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확 탈바꿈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들릴 정도로 큰 사업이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이죠. 이제 서울원 아이파크가 이제 청약을 했는데 경쟁률이 무려 거의 뭐 삼백 대 일에 가까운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만큼 할 이야기가 많다는 얘기인데 기대됩니다. 오늘도 하나씩 이야기 한번 풀어볼게요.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 개요부터 저희가 한번 들어볼까요, 소장님?
네, 광운대 역세권 개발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 건데, 들어가기에 앞서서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최근에 청약을 진행한 서울원 아이파크의 뭐 분양가라든지 분양성 전망 이런 부분을 배제하고 이 광운대 역세권 개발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운대 역세권 개발, 일단 위치부터 먼저 확인을 해야겠죠. 이 광운대역 남단에 위치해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운대역과 석계역 중간쯤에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좀 이해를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전체적인 사업 개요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시면은 전체적인 조감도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사업 면적은 십오만 육천오백팔십일 제곱미터, 그러니까 약 사만 칠천 평이라는 상당히 큰 대지에 조성이 되고요. 자, 사업 규모로는 최고 사십구 층짜리 건물이 들어서며 전체 주거 세대수는 삼천삼십이 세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물론 이 중에서 공동주택, 우리가 이제 흔히 보는 아파트 천팔백오십육 세대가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레지던스가 칠백육십팔 세대, 공공임대주택이 사백팔 세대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파트, 레지던스 등 주거시설뿐만이 아니라 상가, 호텔, 업무시설 등이 들어와서 단순하게 아파트만 짓는 사업이 아닌 이런 복합적으로 개발을 하는 그런 개발 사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요 시설 배치도를 참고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왔는데, 일단 이쪽 부분이 광운대역, 그리고 여기가 석계. 자, 위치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광운대역에 가까운 부분에 향후 이제 업무시설, 호텔들이 들어올 시설이 여기 이제 들어오게 되고요. 자, 그 옆쪽으로 해서 주거시설이 들어오게 되는데, 주거시설 총 여덟 개 중에서 광운대역 쪽에 배치되어 있는 이 두 개 동 같은 경우에는 레지던스로 구분이 되었고요. 나머지 여섯 개 동에서 공동주택 또는 임대주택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일단 서울원 아이파크가 인근에 있는 건 맞지만 서울원과 직접적 관련보다는 광운대 역세권 개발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말씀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거주만 있는 게 아니라 보니까 뭐 업무, 레저, 상권 등 굉장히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이고 위치도 이제 광운대와 석계역 중간에 위치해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인근의 역도 굉장히 많이 위치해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교통. 사실 교통 호재는 어디에나 있긴 하지만 이렇게 큰 개발이 있는 데서는 더 큰 교통 호재 개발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것들이 좀 있나요?
맞습니다. 이제 여러 개발 호재 중에서 또 가장 중점적으로 눈여겨봐야 될 것이 바로 교통 관련된 개발입니다. 이 광운대 역세권 개발 같은 경우에는 현재도 여러 철도 노선들이 이용 가능하고 또 미래에도 또 새로운 철도 노선들이 들어오는데, 일단 현재 있는 철도 노선부터 말씀드리면은 먼저 바로 광운대역 같은 경우에는 일 호선과 경춘선이 지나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아래로 내려와서 석계역으로 오면은 마찬가지로 일 호선 그리고 육 호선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기준으로만 봐도 일 호선, 경춘선, 육 호선 이렇게 이제 세 개 철도 노선을 이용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고요. 향후 이제 들어올 철도 노선도 많은데 일단 간단하게 이제 위로 올라가서 월계역으로 한번 볼게요. 월계역이 현재 일 호선 지나가고 있지만은 여기에 동북선이 들어올 계획입니다. 동북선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도쯤에 개통을 지금 예정하고 있어서 현재 활발히 공사 중인 철도 노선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바로 광운대역에 있는 지티엑스 씨 노선이죠. 자, 이 지티엑스 씨 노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착공식은 마쳤으나 최근에 이제 공사비가 급등하고 또 이제 금리가 높아짐에 따라서 자금 조달에 약간의 차질이 생겨서 현재 실제 착공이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팔 년도에 개통을 이제 예정을 하고 있었죠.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이 이제 완료가 되는 이천이십팔 년도에 맞물려서 이제 개통을 앞두고 있었으나 이러한 사정에 의해서 조금 더 시간이 지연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봅니다. 지티엑스 씨 노선 같은 경우에는 향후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삼성역으로 이어지는데 삼성역까지 약 한 십 분 정도면은 갈 수 있는 그런 상당한 프리미엄을 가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고 지티엑스 이 노선 또한 광운대역을 지나가는 걸로 계획을 하고 있는데, 물론 지티엑스 이 노선 같은 경우에는 현재 대략적인 계획만 발표가 되었지 사업 일정이라든지 뭐 또는 이제 구체적인 계획이 아직 수립되지 않다 보니까 일단은 언제 들어올지는 조금 이제 마음을 내려놓고 참고적으로만 알면 되실 것 같은데, 이 지티엑스 이 노선 같은 경우에는 디엠씨를 지나서 인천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자, 그러니까 향후에 이제 동북선 지티엑스 C, 지티엑스 E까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서울의 강북권을 넘어서 강남, 인천까지 생활권이 굉장히 넓어지게 되는 그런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하철 호선만 짚어주셨는데 현재에도 이제 세 개의 노선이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동북선과 지티엑스-C 그리고 이 노선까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게 이제 들어서게 되면 향후에 이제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 인천까지 생활 반경이 굉장히 넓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정말 얻을 수 있는 그 기대 효과가 굉장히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교통 호재 개발이 완료가 된다면 이 지역에 좀 어떤 걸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요?
교통도 이제 중요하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기대해 볼 만한 이제 효과들이 몇 개가 더 있습니다. 교통 개발이 완료됨과 이제 또 시너지를 이제 같이 이룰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게 이 현대산업개발 본사 이전 계획입니다. 어, 일단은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에는 광운대 역세권 개발을 총괄적으로 시행하는 디벨로퍼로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데, 기존에 용산역에 있던 본사가 여기 광운대역으로 이천이십팔 년도 조성이 완료가 되면은 이전할 계획입니다. 자, 이게 가장 일단은 단기적이고 또 직접적인 효과가 이제 될 것이라고 보는데, 사실 지금 노원구 같은 경우에는 서울 전체적으로 좀 급지를 나눈다라고 했을 때 안타깝지만은 하급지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서울의 강북 거의 끝자락에 위치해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서울 도심 중심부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의도, 강남, 그러니까 서울에서 이제 봤을 때 주요 업무 타운으로 이동이 좀 불편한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노원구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다 할 일자리도 없었는데, 노원구 자체만 봐도 알만한 이름 있는 대기업 본사 자체가 아예 한 군데도 없는 수준이었으니까요. 자, 그런데 이런 부분을 조금 해소해 줄 현대산업개발 본사가 여기 광운대 역 쪽으로 이제 들어온다라는 거고요. 이 대기업 본사가 이전한다라는 것이 단순하게 그냥 회사 하나 들어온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거기에 딸려있는 수많은 협력업체와 수많은 직장인들이 들어옴으로써 또 상권이 활성화되는 그런 여러 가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상당히 의미 있는 이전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볼 것이 월계 이 택지지구 개발인데요. 자, 이 광운대역 세권 개발이 있는 이쪽 부지 바로 옆에 있는 이제 아파트 단지들을 이제 묶어 놓은 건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유명한 미성, 미륭, 삼 호, 삼 차까지 줄여서 이제 미미삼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이 세 개 대단지 아파트를 비롯해서 삼 호 사 차와 그리고 서광 아파트까지 이렇게 이제 다섯 개의 아파트를 이 월계 이 택지 개발 지구로 묶었습니다. 전체 세대수만 봐도 미성, 미륭, 삼 호의 미미삼만 삼천구백 세대, 그리고 삼 호 사 차 같은 경우에는 한 구백 세대 정도가 있고요. 서광아파트는 한 이백칠십 세대, 좀 규모가 작긴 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 묶어서 약 한 오천 세대 가량이 기존 세대수로 남아 있고요. 자, 서울시에서는 이 오천 세대를 재건축하면은 약 한 육천칠백 세대 가량 이제 새로 조성이 될 거다라고 이제 발표는 했지만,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어떻게 이제 계획하냐에 따라서 육천칠백 세대보다 훨씬 더 많은 세대수가 늘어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월계 이 택지지구까지 이제 개발이 완료된다라고 하면은 광운대 역세권 개발 부지에 있는 삼천 세대, 그리고 이 택지지구 뭐 육천칠백 세대 이상 합쳐서 일만 세대 이상의 거의 미니 신도시 급의 복합 개발이 이루어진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교통, 호재, 그리고 이제 현대산업개발 본사의 이전, 그리고 월계 이 택지지구 개발까지 전부 다 조성이 완료된다라고 하면은 이 광운대 역 인근이 노원구를 넘어서 강북의 새로운 거점이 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교통 호재 말고도 또 다른 부분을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굉장히 큰 호재 같습니다. 대기업 본사가 이전을 이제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업무 시설이 계속해서 또 늘어날 거잖아요. 업무 시설이 많은 곳은 수요도 탄탄해지고 가치도 이제 함께 상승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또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월계 택지개발지구 말씀해 주셨는데 이 재건축 플랜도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이 지역의 가치가 더욱더 승승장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미니 신도시급의 개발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한번 공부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